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 십단. 어제 안철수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자신의 욕설 지랄하고 자빠졌죠 라는 영상을 직접 올리면서 이준석이 가짜뉴스를 퍼뜨렸다고 주장했습니다. 안초딩답게 자폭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제 이준석은 안철수에게 그만 좀 치근덕대라고 말했고, 오늘 안철수는 그 가짜뉴스 배포한 혐의로 이준석 제명을 위한 서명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서명운동에 일반인도 참여할 수 있게 만들어놨고 본인 인증을 하지 않아도 되는 형식이라는 겁니다. 이처럼 아무런 이름이나 쓰고 임의의 번호를 넣어도 서명이 가능한 겁니다. 즉 한 사람이 여러 번 서명을 해도 되고 매크로를 만들어서 서명수를 주작해도 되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서명운동을 허술하게 진행하는 이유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준석을 제명해야만 내가 산다, 욕설로 실추된 나의 명예가 회복된다고 믿는 안철수의 치기 어린 복수심 때문입니다. 신윤들에게 이준석을 제물로 바쳐서 살아남겠다는 안철수의 처절한 몸부림인 것입니다. 이 상황을 언론들은 톰과 제리와 같다며 귀엽게 포장해주고 있지만 실제 돌아가고 있는 상황은 파국 그 잡채입니다. 이 파국 속에서 이 측들은 갈라지고 이탈하고 있습니다. 안철수는 유치하게 이를 데 없고 이준석은 끊임없이 비아냥거리기 때문입니다. 유치해서 비아냥거리고 비아냥대니까 유치하게 <laughs> 나오는 이 무한궤도의 끝은 어딘가요? 다음 주 정부는 의대 입학 정원을 최소 천 명 이상 확대하는 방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원래는 삼백 명에서 오백 명 정도로 유력하게 거론되어 왔지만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 등 총선을 앞둔 상황에서 최근 정치 지형이 급변하면서 용산에서는 이른바 국면전환 카드로 생각하고 있고 인상적인 숫자를 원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천 명 그 이상이 될 수 있다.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는 매년 사백 명씩 십 년간 의대 정원을 사천 명 늘릴 계획을 발표했지만 의사 파업으로 추진이 중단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국면 전환을 하기 위해서 제가 민생정책에서 문재인보다 잘했죠? 라고 하기 위해서 이러고 있다. 결국 의사들은 문재인의 사백 명 증원을 막으려다 윤석열한테 천 명 이상의 증원을 얻어맞은 꼴입니다. 그것도 자신이 주로 뽑은 윤석열에게 재발등을 찍히는 모양새로 말이죠. 이로써 의사들의 밥그릇 경쟁은 급속도로 치열해지는 상황을 맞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의사 집단의 반응은 이전과 달랐습니다. 관련 기사에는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의료계 단체 행동 때처럼 전면투쟁이나 대규모 파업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낮다. 당시 단체 행동을 주도한 젊은 의사 사회 분위기가 바뀌었기 때문이다. 아, 의대 정원 확대로 인해서 기존 의사들도 영향을 받겠지만 직격탄을 맞는 건 곧 의사가 될 전공의들입니다. 삼 년 전에 문재인 정부 때는 이렇게 개떼같이 나와서 행동했던 그 전공의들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삼 년 전처럼 의견을 행동으로 이어갈 힘이 더 이상 남아있지 않다.
해도 안 된다는 게 전공의 사회에 깊이 각인되어 있다. 아니, 환자들을 볼모로 삼아서 파업하니까 됐었잖아요. 그러면 또 한번 해봐. 그런데 안 하겠답니다. 해도 안 될 것 같답니다. 그리고 그 칠십 명 정규직 전환 때문에 인국공 사태를 일으키고 문정부 시절 의대 정원 확대에 거품을 물었던 수험생 커뮤니티에서도 여전히 전 정권 탓이나 하고 있고 이것을 받아들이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니까 문재인이 전기요금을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윤석열 때 이렇게 급속도로 올라가게 됐다. 뭐 이런 논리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현상을 두고 클리앙에서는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여당이다. 그럼 깽판 쳐도 보복 못할 거야. 깽판 치면 들어줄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국힘당이 여당이다. 깽판 치면 보복을 당할 것 같아. 깽판 쳐도 안 들어줄 것 같아. 이 상태라는 거죠. 정말 기만적이고 강약 약강입니다. 이런 정신 상태로 무슨 의사를 하겠다고 정말. 끝으로 이러한 정치적 역학구도 속에서 끝내 평범한 삶을 살게 된 이직 의사, 이직 전공의, 이직 지원자들에게 최근 회자되었던 이직이 버림받는 이유 글 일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은 어차피 이직할 건데 뭐하러 들어줌? 국힘당은 어차피 이직할 건데 뭐하러 들어줌? 이래서 이직들은 늘 버림받는다. 라스뉴사! 최근 감사원 유병호 사무총장의 윤석열스러운 행태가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유병호가 감사원을 쑥대밭으로 만들고 있다는 내부 제보가 이어지고 있지만 그것을 보도하는 언론도 태부족하고 이번 국정감사장에서도 이게 거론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미 삼 주 전에 방송된 내용이지만 너무나 충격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아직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공유합니다.
지금 감사원 내부는 구해줘 홈즈 뭐 이런 수준으로 감사원 내부 직원들이 너무 당혹스러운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너무 국회, 대한민국 언론들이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제가 들고 나온 내용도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네, 제목은 제가 달았어요. 멈추지 않는 유병호의 칼춤입니다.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지난주 구월 십사일 날 감사원에서 인사가 있었습니다.
네.
과장급 인사가 있었는데 정연상 감찰과장이라는 분이 전격 경질됐어요. 경질 이유가 뭐냐면 그보다 며칠 전에 구월 육일 날 공수처가 감사원을 압수수색했잖아요.
네.
압수수색을 했는데 본청을 압수수색을 했는데 다 털린 거예요.
어.
다 털렸어요.
이 감사원이 만들어진 이후로 본청을 털은 건 처음이었던 거죠.
그거를 그렇죠. 일부 과나 뭐 구글 압수수색하는 경우는 있는데 감사원 전체를 압수수색한 건 이번이 처음인데 유병호 사무총장이 정연성, 정연상 감찰과장이 이걸 막지 못했다고 아주 화를 내면서 공수처가 압수수색 온 다음에 그 컴퓨터들을 다 봉인했을 거 아니에요. 봉인하고 나서 긴급 간부회의를 넣어서 노발대발 괴성 소동 난리를 치면서 정현상 감찰과장을 쉽게 우리말로 개박살을 낸 겁니다. 그러면서 이분을 갖다가 인사 발령을 내갖고 국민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국민제안감사국 일과장으로 좌천을 시켜버렸어요. 이 자리는 어떤 자리냐면 한직입니다. 곧 나갈 분이거나 또는 이렇게 좀 이렇게 승진의 뜻이 없는 분들이 가는 자리예요. 그런데 정현상 감찰과장이 어떤 분이냐면 유병호 사무총장의 뭐 신복이라고까지는 할 수 없어도 감찰과장이면 유병호 사무총장의 지시를 받아서 직원들 내부 감찰을 하는,
음. 타이거입니까, 타이거?
내부에서는 진 타이거는 아니고 준 타이거라고 부릅니다.
음.
그러니까 꾸준히를 도맡아 하던 나름대로 유병호 사무총장과 감사원 조직에 충성을 하던 사람인데 하루아침에 날아간 거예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일은 이겁니다. 같은 시간에 또 감사원만 털린 게 아니라 감사원의 특별조사국이라는 기구가 있어요.
음.
네.
이거는 쉽게 얘기해서 뭐 중수부나 이런 것처럼 별도 조직으로 명동에 나가 있어요, 사무실이.
그렇죠. 음.
여기도 같이 털렸는데 특조국에서는 감, 공수처가 압수수색 온다는 거를 본청이 압수수색을 하는 동안에 시차가 있어서 그런지 사전에 알아차린 거예요.
예.
그래서 김숙동 특조국장한테 시켜서 감사원 그 특조국 직원들을 전부 다 내보내버린 거예요. 사무실 다 비워라. 그래서 공수처 수사관들이 도착했을 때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압수수색을 못했습니다. 충격적인 일이죠. 압수수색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
왜, 왜 사람 없다고 무슨 압수수색을 못해요?
아, 왜냐하면 컴퓨터를 갖다가
법적으로 입회를 해야 되니까. 음.
네.
압수수색하려면 영장을 보여줘야 되고 어느 직원이 어느 컴퓨터 이걸 알아야 봉인을 하고 압수수색을 할 거 아니에요.
음.
근데 그걸 안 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수명 전원이 휴가 간 것처럼 출장 간 것처럼 해갖고 전부 다 사무실을 비워버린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공수처가 압수수색을 현장에만 가고 아무것도 못 들고 가고 그 다음 날 온 거예요. 그 다음 날 왔다는 걸 뭘 의미하죠? 이미 하루를 벌은 거잖아요. 감사원 입장에서. 그래서 감사원에서 하루 동안에 뭐 자료를 삭제했을 거라 추정이 되는데 제가 단정할 수 없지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날 와서 이제 직원들을 통해서 압수수색을 할 수, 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명백하게 보면 업무 방해고 수사 방해인 거예요. 이게 불법입니다. 음. 이게 불법이에요. 그런데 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이 직원들 앞에서 정현석 감찰과장은 아주 질책을 하고 개박살나고 이주영 아니 저기 저 김숙동 특조국장은 칭찬한 거예요. 압수수색을 막았다고.
근데 거기도 정부 조직 아닌가요?
정부 조직인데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죠.
아닌 게 아니라 뭐 대검 저기 어, 수사정보정책관실 같은 경우도 컴퓨터 열일곱 대를 그냥 뽀개버리잖아요. 그 당시에.
아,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요. 공수처가 압수수색을 하게 되면 쉽게 얘기해서 어느, 아, 김성애 과장이 어느 자리에서 어느 컴퓨터를 쓰고 있는지 이걸 특정을 해야죠. 그냥 다 들고 갈 수는 없죠.
아니 그 대검 같은 경우는 열일곱 대를 하드를 degaussing하는 형태로 없애버리고도 넘어갔으니 뭐 이 정부에서 감사원이라고 무서워하겠습니까? 정...
들고 간 게 아니고 일단은 봉인을 한 거예요. 그래서 더 웃긴 건 공수처입니다. 공수처가 이제 수사 능력이 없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공수처가 참 웃긴 게 뭐냐면 이제 압수수색을 하러 이제 가서 그 다음 날 가서 포렌식을 해야 되는데 포렌식을 해서 자료를 떠가야 될 거 아닙니까?
음.
그게 압수수색 아니에요.
네.
그런데 포렌식 전문가가 없으니까 감사원 직원을 부른 거예요. 감사원에 포렌식 전문가들이 많거든요. 직원서, 직원을 불러다가 압수수색 대상 기관에 같이 포렌식을 해간 거예요. 이런 황당한 일이 벌어진 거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하루 동안을 시간을 번 특조국은 그야말로 하루를 좀 벌었고, 정현성 감찰과장은 제대로 공-, 압수수색에 대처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하루아침에 좌천돼서 국민제안감사 일과장으로 날아간 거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죄송한데 이 얘기가 다른 언론에도 많이 나온 얘기예요? 아니.
아, 저는 항상 다른 언론에 나지 않은 얘기만 합니다. 예.
어, 쇼킹하다.
예. 어, 쇼킹하죠. 예. 근데 이런 거를 좀 구, 그 감사원 직원들이 저하고 이제 이렇게 제보도 해주고 취재에 응해주신 분들이 사실 조심스럽잖아요.
네.
그래서 감사원이 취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곳이에요. 그 기자들이 저, 그러니까 방문하기도 어렵고 사람도 잘 만나주지도 않고 저, 저 감사 조사 기관이다 보니까 보안이 철저해요.
네. 네네. 네.
그렇지만 국회에서는 그 자료 요청도 할 수 있고 상임위원회에서 질의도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무심하다는 거죠.